아야, 니 무시 안 매냐?
아따 가만 좀 있으쇼. 빵에 있다가 얼마나 나온 게 가요.
쟤 전문가 맞아요?
야, 이 새끼야. 니 못 찾으면 빵으로 간다.
아, 그릇 건질로 하다가 송장 치르게 생겼네.
여기 참외 좀 드시라고.
바로 얼마 전 김 교수와 협상하기 위해 찾아갔던 관석.
제가 실은 여기 오기 전에 바다에 그릇을 꽤 담가놓고 왔습니다.
사실 관석은 신안에 오기 전 사기칠 물건을 이미 준비해뒀고,
농사를 얼마나 지었는데?
여기서 건져 올리는 것보다 많을 겁니다.
이에 김 교수는 흥미를 갖는데요.
그 농사 지은 거는 혼자 다 묵고.
뭐 농사진 거 다 포함해서 뭐 원가 제하고 똑같이 나눕시다. 뭐 각자 식구들은 각자가 알아서.
합시다 같이.
그렇게 연합을 하게 된 것이었죠. 하지만 목책을 맡은 복근이 위치를 헷갈리는데,
아이씨, 내가 어딘디?
바로 그때
어? 여기야! 여기야!
그렇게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 바다로 입수하는데, 힘겹게 찾아낸 그곳에서 드디어 목표물을 찾아냅니다.